오, 곰이 화를 내고 있는데, 자, 멀리서 지렁이 왼쪽 오른쪽 지렁이 움직여. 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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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. 지렁이가 곰을 사냥하기 위해서, 지렁이지만 곰을 사냥하기 위한 수렵 도구들을 냠! 심지어 같은 지렁이까지 먹어? 몸집을 키우기 위해서. 그래야 많은 수렵 도구들을 먹을 수 있으니까. 자, 끝까지 못 갔어. 하지만 보상 받고, 자, 길이 늘려, 늘려. 이러면은 좀 더 빨리 더 많은 수렵 도구를 먹을 수 있겠죠? 사냥 도구? 지렁이 먹고. 자, 이어서 또 5개. 오, 몸이 늘어나는 거 봐봐. 또 지렁이 먹고 플러스 4. 오, 몸 늘어나. 또 지렁이 먹고. 자, 30입니다. 자, 어디까지 갈 것인가? 저 나쁜 악당 곰을 사냥해야 되거든요. 지렁이 집, 아이, 물속에 빠졌어. 보상 받기. 이어서 인컴? 할 수 있는 게 없어. 수익 증가하고요. 이어서 새끼 지렁이 먹고. 5, 6, 7. 자, 나보다 큰 숫자 지렁이 못 먹습니다. 26이죠? 먹고. 여기서 뭔가 전략적으로 천천히 가. 지금 기억하고 있죠? 천천히 가면서, 아, 근데 못 먹는구나. 자, 어차피 18이어서 못 먹습니다. 자, 하지만 31. 아, 이 친구도 못 먹어. 이러면 의미 없잖아. 자, 31도 못 가요, 지금. 곱하기 3까지는 몸을 감아도 4에서. 그러면 곱하기 5까지 가려면 50은 돼야 된다는 건데, 다시 돈 벌었으니까 이제 기본 4로 시작. 냠냠냠냠냠냠냠. 자, 산탄총. 냠냠냠냠. 이게 나쁜 동물들 사냥할 때 쓰는 도구들이거든요. 냠냠냠냠냠냠냠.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. 지금 여기 세계관에서 저 곰은 위험의 대상이야. 냠냠냠. 자, 곱하기 3까지. 곱하기 4 가나요? 자, 곱하기 5 가나요? 아유, 못 갔어. 이어서 그러면 보상 받고 또 인컴 수익 증가하고요. 저건 뭐야? 말도 안 되는 판타지스러운 환상의 무기. 자, 이어서 자, 야무지게 TNT가 냠. 마인크래프트인가요? 냠 냠 냠. TNT 폭발로 곰을 사냥할 셈이야, 지렁이. 뭔가 지렁이가 좀 기계진 느낌? 머리 위에 저 점 3개 있었어? 저 곱하기 4, 곱하기 5 제발. 아이, 좀, 아, 곰까지 가고 싶어. 자, 보상 받고. 자, 여기서 몸 늘려. 가자. 이제 기본 5부터 시작.
자, 곰까지 갈 수 있어. 이 게임 갈 수 있는 게임이야. 자, 먹구요. 폭탄 먹고. 냠. 30까지 키웠어. 냠. 지렁이 한 마리 놓치지 않을 거야. 이 꼬리 못 먹었다. TNT 먹고. 냠. 오, TNT 안 놓쳤어. 46까지 왔고. 저희 초록색 폭탄 먹나요? 냠. 입 크게 벌려서 먹고. 오, 다 먹고. 지렁이, 아, 못 먹었어. 자, 58 갑시다. 곱하기 3. 자, 50까지 넘겼으니까 곱하기 5까지 감겠죠? 자, 몸도 커지네. 길어지는 것뿐만 아니라. 가자. 드디어 곰, 널 만났구나. 마인크래프트 TNT부터 발사! 퐁퐁. 총알 발사! 총알은 데미지가 약해. 오, 지렁이 또 오고 있어. 오기 전에. 퐁퐁. 아, 가장 센 무기를 발사 못했어. 괜찮아. 괜찮아. 띵띵띵띵띵 띵띵띵띵띵. 아우, 얘. 오, 원형톱날 뭐야? 자, 원형톱날 위험합니다. 그리고 이 친구 위험해요. 저를 먹을 수도 있어요. 먹히기 전에 도망쳐. 자, 원형톱날 여기 닿으면은 지렁이가 갈라져. 그러면 안 되잖아. 자, 그럼 이어서 총알 먹고 또 먹고 또 먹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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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냠냠. 아, 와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이번에 뭔가 좋지 않은데 이번에 여기까지밖에 못 가잖아. 하지만 다음에 저 곰 친구. 자, 이번에 맵이 좀 길거든요. 냠냠냠냠냠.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. 오, 원형톱을 피하고요. 냠냠냠냠냠냠. 냠냠냠냠냠냠냠냠냠. 자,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잘린다고. 원형톱날 위험해. <laughs> 이게 뭐야? 삐리리리리. 이어서 자, 슬슬 이제 맵이 진짜 길어졌는데, 자, 원형톱날 피해야 되는 이유 방금 알려드렸죠. 자, 사냥용 총알 하나 놓쳤지만 괜찮아. 띵띵띵띵띵 띵띵띵띵띵. 아우 예. 가자. 아쉽다. 여기 못 먹었어. 그래도 61 너무 큽니다. 너무 커. 가자 가자. 엄청 커. 엄청나게 커졌습니다. 그 사이에. 자, 우리 곰돌이 친구 가볼까요? 지렁이 vs 곰돌이, 과연 승자는? 뚜루루루루루루루루. 오지마! 우리 지렁이를 괴롭히지 말라고! 봉! 아, 무기를 별로 못 먹었어. 결국엔 곰돌이가 지렁이를 사냥해서 먹어버려. 쓰러진 지렁이. 그래서 요건 뭐야? 데미지 up. 오, 요거 나쁘지 않은데? 요거를 올리면, 자, 우리 곰돌이 친구를 이 작은 지렁이, 하지만 앞으로 커질 지렁이가 잡아먹을 수 있지 않을까. 지렁이의 반란이다. 원래라면 지렁이는 절대 그럴 수가 없죠. 지렁이가 곰을 먹는 세계라니. TNT 먹고. 자, 지렁이가 지렁이 먹고. 아, 근데 여기 멀리 못 가잖아. 아이. 옆에 지금 왕창 큰 지렁이 있었는데 여기까지밖에 못 갑니다. 뭐 여기까지 왔어? 삐르르르르. 이어서 이 총알 또 먹고 냠냠냠냠냠냠 또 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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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냠. 자, 이어서 앞에 있는 작은 지렁이 먹고 또 먹고. 아, 이 꼬리 아쉬워. 자, 폭탄 먹고. 와, 이게 못 간다고? 가자. 갈 수 있을 수도 있어. 잘하면 가. 제발 제발 기도하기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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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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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도. 오, 기도 파워. 가자. 간절히 바라니까 곰돌이를 다시 만날 수 있어. 봉봉봉. 총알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 아, 아쉽다. 또 잡아먹히는 거야? 뿌잉. 아하. 이러면 좀 몸 크기를 늘리고, 자, 이어서 플러스 12 늘려주고, 자, 총알 먹고 냠냠냠 먹고 플러스 7. 피해. 자, 57. 자, 요거 아까 못 써봤죠? 가자구. 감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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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끄. 자, 감아주면서 역대급 크기 지렁이 만들어주면서, 자, 이번엔 반대로 다른 거 안 써. 뿜! 뱀! 호호호호호! 곰돌이 쓰러지고 보물상자 획득. 그럼 과연 그 다음엔 누가 나올지. 이어서 레벨 6. 자, 올려주고 기본 7 지렁이 또 마크 하나 놓치지 않아. 자, 전부 보고. 자, 벌써 20. 하지만 37 지렁이 못 먹죠? 자, 폭탄 먹어주시고. 오. 자, 쭉쭉 가서 36 지렁이 37. 자, 여기서 TNT 먹으면 39. 얘를 먹을 수 있게 됩니다. <laughs> 자, 그럼 얘가 끝까지 간 다음에 냠 냠냠냠냠냠 이 정도라도 먹어. 나머지 못 먹은 거 아쉽지만. 그럼 49 감싸주고 감싸주고 제발 끝까지 갈 수 있어 있어 있어. 어? 황소로 바뀌었는데 그냥 보스 몬스터만 바뀌는 것 같습니다. 그럼 사실상 이상 또 무한반복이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할 거고요. 그럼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오늘까지 뿅!